영화 기생충에서 진짜 주인공은 사람일까? 기생충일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조선의 영어다 조선생입니다. 영화에서 주인공을 어떻게 알까요? 가장 많은 액션을 하는 배우가 주인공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 괴물에서는 정말로 제목 그대로 괴물이 주인공이었는데요. 영화 기생충에는 어땠을까요? 정말 기생충이 괴물처럼 주인공이었을까요? 오늘은 주어와 동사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어와 동사를 알면 영어의 반을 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떠올리셔야 하는 것이 영어는 누가 만들었다고요? 상인이 만든 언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상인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상인에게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문장에서는 주인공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주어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주어를 주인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아, 주인공? 했을 때 사람을 떠올리시는 분들은 이전에 올린 영상 대명사편을 다시 한번 봐주시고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주어와 동사 시작하겠습니다. 주어는 영어로 subject라고 하는데요. subject라는 의미는 바로 주제를 나타냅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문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문장의 주제가 바로 주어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 나는 이런 말을 하고 싶어. 한글 문장을 먼저 생각하신 다음에 이거에 대한 주제, 주인공이 누굴까를 떠올리시면 문장을 시작하는데 입을 바로 빠르게 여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영어를 하려고 하면 당연히 먼저 생각나는 게 한글인데요. 그 문장에서 주제나 주인공이 바로 영어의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중심적인 언어인 영어는 대부분 주어가 가장 먼저, 내가 하고 싶은 말, 가장 중요한 게 맨 앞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인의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고 하는 것과 굉장히 반대되는 건데요. 자기중심적인 언어인 영어는 가장 먼저 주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문장 맨 앞에 주어가 자리합니다. 주제를 가장 먼저 이야기함으로써 상인과 상인의 서로 정확한 표현이 시작됩니다. 이제 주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 문장의 주제구나, 주인공이구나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 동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영어로 verb라고 하는데요. verb. 이 뜻이 언어화시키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영어의 문장은 단어들로 만들어지는 게 문장인데요. 처음에 주제를 나타내는 단어가 나온 후에 그 다음에 이 주제를 언어화시키는 동사가 꼭 나와야 합니다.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이 단어들이 문장화돼서 언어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는 절대 빠질 수 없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한국 분들이 영어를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한국말로 먼저 나오면 먼저 나온 단어를 영어로 바꿔서 말씀을 하려고 하시는 것 때문에 그러는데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책 보래 라는 문장을 말을 하고 싶다. 엄마가 mom, 책, book, 보래, 뭐 read 아니면 see 이런 식으로. 여기서 제가 보래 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나라 분들이 거의 막 see 이런 걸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 보다니까. 근데 우리 책을 보는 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엄마가 책을 보란 이유는 읽으라는 거기 때문에 한국말과 영어에 갖고 있는 단어의 다른 성격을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편한 게 바로 책을 보래라고 하면 우리가 상상을 해서 아, 떠오르는 거죠. 책을 보래. 아, 책을 읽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하신 후에 영어로 바꿔 말하시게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가 책 보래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책을 보래 여기에 숨겨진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자, 엄마. 엄마가 일단 먼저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엄마가 하는 액션이 무엇일까요? 엄마가 책 보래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엄마는 말을 했다. 이게 바로 주어 동사라고 찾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읽다, 책을 읽으래. 그럼 읽다라는 동사가 또 눈에 보여야 되는데요. 그럼 이 책을 읽을 건 누구일까요? 예를 들면 형제가 있을 때 형이 동생에게 엄마가 너한테 책 읽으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는 그 숨겨진 책을 읽어야 하는 동생이라는 또 다른 주인공이 숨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인공을 두 명을 찾았고 동사를 두 개를 찾았다면 문장을 두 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어떤 문장에서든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영화 괴물에서는 정말 괴물이 주인공이었지만 기생충 같은 경우는 정말 기생충이 주인공이 아니었는데요. 숨어있는 주어와 동사 찾기를 연습해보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자면 영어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필수고요. 주어, 주인공이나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인공과 주제가 있을 때 아, 이거에 대해서 언어화시키다. 그게 바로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항상 얘기 많이 했잖아요. S, V. 이게 바로 주어, 동사. 항상 이렇게 붙어있는 이유가 주어만 있다고 해서 아니면 동사만 있다고 해서 문장이 이루어질 수 없었기 때문에 항상 주어와 동사가 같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문장은 한글로 적어보시고요. 주인공이나 주제를 찾아보신 후 동사 찾기, 주어와 동사 찾기를 하루에 한 문장만 하신다면 앞으로 speaking이나 각종 문제 시험에서 주어와 동사 찾기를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계속 동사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빠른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조선의 영어다 조선생이었습니다.